이게뭐야, 바이오 거름망 성능 기맥히죠. 오늘도 흥미로운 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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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ni puri. 민트와 고수를 베이스로 매콤 상큼한 육수를 만들어줍니다. Bio salt와 real salt라니, 인공감미료와 천연감미료가 섞였다니 다시다는 이제 설 자리를 잃은 걸로 치면 되겠습니다. 타마린드 페이스트를 추가해줍니다. 이제 새콤달콤 풍미 가득 아주 자극적인 녀석이 될 테죠. 더 자극적일 수도 있다니.
오늘 우리들의 미각은 갈 곳을 잃은 걸로 치면 되겠습니다.
바이오 거름망 아주 성능 좋죠. 이걸 보니 비빔면이 땡기죠. 비빔면 광고 let's go! 고소는 피해야 하겠죠. 추가로 양념을 더 넣어줄 겁니다. 이건 제가 모르죠. 봐줘야 하겠죠. 한 번만 봐줘. 우리 형님의 섬세한 바이오 컨트롤로 건더기 건져내죠. 두 알 건져내죠. 콩진호 콩진호. 이제 puri 안쪽으로 들어갈 감자를 준비해 줄 겁니다. 이 부분은 업체마다 차이가 있는 secret sauce이기 때문에 비밀 지켜줘야 하겠죠. Puri를 아시 left hand. 그초 puri에 구멍 뚫고 그 안을 감자로 채워주죠. Flying protein. 그 위로 과자 올려주고 방심한 틈에 민트 올려주면 끝. 입벌려. I got monkey spanner.